자, 좋아. 자, 빠르게 빠르게. 자, 출발. 좋아. 자, 조금씩 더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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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. 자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헤이, 헤이, 헤이. 자, 좋아, 좋아.
네, 조금 더 빨리 해달라고 하십니다.
What's on break?
네, 저희 30분 쉬고 나서 바로 경기 들어간대요.
자, 30분씩.
이 옷 내가 주연 언니 준 옷이거든. 너 내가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 언니 안 된다고 했지.
네. 너가 뭐 주연 씨 어머니라도 돼? 쥐가 뭔데 된다 안 된다야.
참. 야, 우리 언니 너 같은 스타일 싫어하거든? 언니.
아, 세안 씨. <laughs> 아니, 무슨 얘기들을 그렇게.
아니요. È un avvertimento, sta attento.
저거 욕한 거지 지금.
야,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참 발음도 좋고 이쁘다.
참. 발음은 감독님이 훨씬 좋지.
야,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그 세안 씨하고 나하고 이렇게 좀 밀어주면 안 될까? 아니, 둘이 되게 친해 보이던데. 응?
에이씨, 무슨 제가 뭐가 이쁘다고.
아이, 또 승질내고 그러냐. 신아. 뭐야?
뭐예요?
야, 야, 물 먹어. 너 그리고 좀 스텝 할 때 좀 이렇게 무릎까지 좀 올려. 대충대충 하지 말고. 어? 감독이 다 보고 있잖아. 자, 가 이제. 너 빨리 가.
야, 야, 신아. 야, 이신!
서류 그날 이신 선수가 대신 와서 받아가셨는데.
신이가요?
형이 사고로 기억을 잃었는데 굳이 나쁜 기억을 떠올리게 할 필요가 있냐고 동생분이 형을 엄청 걱정하더라고요. 그날 CCTV도 비가 와서 그런지 기록이 없어서요. 구급대원과 참고인인 동생분 얘기를 토대로 기록돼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운이 좋으신 거예요. 이신 선수나 되니까 구한 거지.
절 구한 게 신이라고요?
모르셨어요? 의식이 없는 사람을 한참을 수영해서 그렇게 빨리 그날 비도 와서 한강물도 탁했을 텐데. 신기한 건 웬만하면 신발은 벗고 구하러 들어갈 텐데 구급대원이 그러더라고요. 이신 선수 신발까지 싹 다 젖었다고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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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빨리 빨리 빨리.
그게 뭔데 그래? 어? 아, 그렇게 중요하면 그래 잘 간수했어야지.
승현아, 너 여기 있던 그 감정 아니 그 다이어리 그거 못 봤어?
어제 그림 그리다가 몇 장만 썼는데.
그림? 다이어리는 어쨌는데?
어제 형아랑 같이 놀다가 여기 뒀는데.
형하면 이신 선수?
공공 CCTV도 확인되지 않았다. 네, 저 한강 쪽 보이는 CCTV요.
저희는 리모델링 공사 막바지여서 아직 CCTV를 설치하지 못했어요.
혹시 그 인근에 CCTV는 또 없나요? 그 공공 CCTV 말고요.
글쎄요, 잘 모르겠는데요.
네, 알겠습니다.
잠시만요.
네, 다들 신이한테 들키지 않게 잠복하다가 수상한 사람이 나타나면 알지? 예.
저 옮기고 제자리에 꽂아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.
야, 내가 진짜 네 동생 때문에 미친다 미쳐. 어?
뭐? 선수촌을 이탈했다고? 말도 없이.
아이 몰라, 나도 그냥 뭐가 급한 일이 터졌는지 그냥 야 말도 없이 갑자기 뛰쳐나가가지고 이제 전화도 안 받고. 야, 내가 지금 감독님한테 뻥으로 둘레대고 하여튼 지금 난리도 아니야. 야, 너가 빨리 어떻게 좀 해봐. 야, 너 신이 국대에서 쫓겨나면 알지? 야, 시온이까지 그냥 세트로 쫓겨나는 거야. 복식이잖아, 임마.
일단 알겠어. 내가 찾아볼게.
아, 뭐야? 아, 뭐야? 뭐예요? 저 사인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, 좀. 아, 좀 놔달래. 아, 저 사인만 받으라는 거예요. 아, 좀 놔. 진짜. 아우, 진짜 이신 선수, 이신 선수!
나랑 얘기 좀 해요. 뭐예요, 뭐예요? 아, 잠깐만요. 잠깐만.
저기요, 괜찮으세요?